유지작 좀 할게. 오케이.
됐어.
네네. 와, 오김이 신영사.
아니 나는 뭐 늘 먹던 거.
세탐 이렇게고 이렇게긴 해.
세나 탐켄치 해도 딜 안 딸리냐?
전혀 안 딸릴 것 같은데.
직사할까?
딜은 딜은 안 딸려.
세나 먹고 해보던가.
세나 먹고 생각해보자.
아까 아 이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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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나 점프가 살짝 볼게.
아.
딜이 안 된다.
아야, 미니언이 너무 빡세긴 하다.
와.
와, 빡세.
이게 안 돼?
와, 빡세. 야, 빡세.
아, 이게 우리가 그 밴 픽을 잘못했나?
아 잠시만 우리
나 마이크 켰어. 어, 가자 얘들아.
아 기다려봐.
아, 마이크 마이크 할게.
마이크 나도 켤게.
이겨보자.
잘해봅시다.
가자. 이번만 이기면 된다.
야 우리 마이크 켰다?
어, 고맙다.
가보자고 한번 우리.
갈게요 님들.
이겨보자 이겨보자.
화이팅! 가보자.
와, 근데 뭔가 좀 긴장은 아닌데 뭔가 이렇게 좀 흥분되는 옥광은 좀 오랜만이네. 프로게이머 다 포함해서.
아, 가자.
어, 가자.
아, 가자 가자. 재밌네.
하지만 어쨌든 느낌모의 선택은 리신이었고요.
오, 갑자기 캐틀 카르마 설마.
어,
어, 밀리오?
지금 픽의 어떤 순서라고 해야
어? 밀리오?
네. bottom 뭐 할래 규민아?
캐틀 밀리오 아니면 루시안 밀리오인데 고민되네.
루밀?
저거 오공 보고 루밀은 빡세지 않나? 캐밀이 낫지 않나 차라리?
캐틀
루밀 해도 돼.
캐틀 밀리오 하자. 그게 낫지 않아?
너, 너가 가장 원하는 거에
난 캐밀, 난 캐밀. 왜냐 아칼리 나올 것까지 생각해서 캐밀. 캐밀 하자.
가자. 캐밀로 가자.
가자. 캐밀 가자.
자신 이게 맞아 얘들아.
가자.
네.
어, 캐틀 나오네.
캐틀 카르마 나올 수 있어.
밀리오. 나 여기서 아칼리, 아칼리 받고 그라스 잘라도 돼?
어어 이거
어, 상관없어.
어, 괜찮은데?
그동안은 bottom을 모두 아래쪽에서 뽑는 흐름이었는데 욕규의
야, bottom 저렇게 자신 있는 케이틀린과 저걸로 세게 가겠다.
아칼리 오고.
네. 그래서
아, top 사이온, 에드의 사이온.
잡아줄 수 있는 탱커가 필요하다. 노틸공, 럼블공.
아, 네, 주도권 중요하다.
이거 너무 좋죠, 니코.
자, 이렇게
주도권이 중요해서.
자, 그럼 여기서 혹시
최기명.
이러면 김영이 아펠각 좋아 보이긴 한다 김영.
아, 근데 니코 있어서 좀 무섭지 않아?
근데 딴 것도 없어.
제리, 아, 아, 오케이, 너 bottom
캐틀이라서 앞에 앞에를 앞에를 할게.
하고 싶은 거 해.
아니, 진은 어때?
아니 아니 아니야 딜이.
아니 아니 진해 에바야, 진해 에바야. 야 진할 진할 거면 임마 그냥 차라리 루시안 박아.
이런 원딜 뭐 하려나?
아펠 하겠지 자신감.
아펠 해야지. 아펠 해야지.
이제 이제 아니면 아펠 하겠지.
어쩔 수 없지 뭐. 케이틀린 미로 상대로 라인전 이기는 픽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네.
앞라인부터 녹이면서 간다.
맞아요. 직삼에 에이피가 너무 많습니다.
네.
아펠로 딜.
갑니다.
어...
본인들의 최고의 선택.
그냥 안 미끄러지면 옥규네가 이길 것 같고 한 번 미끄러지면 디더블유지가 좋아 보이긴 합니다.
뿅.
오 세트.
이공이삼 에이엘엘 시즌 칠 사 강 이 일차 경기 녹규의 모험투 그리고 디더블유지의 마지막 오 세트입니다. 승리하면 결승입니다.
자,
받았어.
나 심연에 가면 갈 생각할게.
근데 앞에 일 레벨 좀 약해.
나 어디 인터뷰 멜 먹어야겠다.
럼블 뭐였어?
음. 옹 스타트 보러 오고.
음.
막들 교환할 것 같으면 더블유 바로 찍을게.
어.
미드는 내가 그냥 저 빡주도 거야.
어. 옹 선불 낼 수도 있어.
음.
와, 이거 아직도 안 쳤다.
타워는 못 친다 이종아.
어.
천천히 value 보자.
아, 이거 와도 넣어줄게.
캐틀 밀려오라. value 좋아.
브리징 잡으면은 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이즈 좀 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지금 눌러 지금 눌러. 이십삼 좋아.
넌 갈래?
저, 아 이거 어, 너 맘대로 해. 너 맘대로 해. 난 원, 너까진 모르겠어.
오공 저만 아니라 나 배점 뛸게.
어, 나 죽었잖아.
아, 지금 있다.
얘 끊을게.
아니야 끊지 말고 가면 밀어. Q로.
Q로 그냥 끊으면 안 돼?
아 끊어 끊어. 그래 끊어봐.
근데 씨에스차이 되게 많이.
조심해라. 아 제발. 나이스.
오공 아마 그때 먹으면서 위로 올라갈 거야. 용 있고 우리. 아.
앞에 라이트 집 먹고 캐틀 집이야.
오공. 옹 팔 구점인 것 같아 이거.
응.
나 뒤 붙을 수 있는데 넷이 보면서 해보자.
근데 화염포로 세게 밀겠다 이거. 빨라.
럼블 가면 나도 궁으로 그냥 합류 생각하면서.
나 넷이 봐봐. 나 여기야. 나 가고 있긴 한데 천천히 봐볼래? 그래도 나 뒤에 있어. 나 뒤에 있어.
펴볼게. 먹을게 이거.
나 뒤에 있어.
top 떨어지.
뺄 것 같아. 빼 빼 빼 빼 빼야 돼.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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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칼리도 한번 내린다. 아칼리 내린다.
럼블
럼블 텔? 럼블 궁 썼다.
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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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 럼블 텔 거야.
이거 아칼리도 살짝
용 갈 거면 나 텔 궁 대고 어떨래?
아니야 아니야 그냥 라인 top 라인해. top 라인.
아칼리 보여 아칼리 보여.
다이브 받을만해.
리신이 받고 캐틀은 뒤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이브 받을만해.
나 텔 못타, 나 텔 못타, 나 텔 못타, 나 텔 못타.
아 괜찮아 괜찮아.
안에서 더블유 몇 초야?
다이브 하겠다.
가볼게 가볼게.
럼블 플 있어.
천천히.
어, 오공 노플? 오공 뒤에 있어 얘들아. 오공 오공 프리 노플 오공 노플.
어 앞에 맞는다, 앞에 맞는다.
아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가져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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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상대 나쁘지 않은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밑에 봤으면 괜찮아. 아나 좀 더.
다이브 압박까지.
우리가
다이브 압박까지 되나요?
우리 할 거야.
다이브 치면 진짜 대참사나 이거?
가는데요. 밧줄이 중력포로 리신을 때리고 있는데 럼블.
아! 아니 딜을
그렇고요.
리신이 살았어요. 리신이 살았어요.
아니 이게 딜을
자 여기는
근데 이 차 진입, 이 차 진입, 이 차 진입을
따로 따로. 어?
어, 예, 아, 예, 예, 그
아!
그런데 오공 트리플 킬.
오공 트리플.
이러면 top은 사이온만 재미 보지.
놓치면 온다고? 알았어.
아 근데
가죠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ottom bottom 집중해.
거기 숨어만 있어봐.
아.
오면 보자.
어.
저러면 좀 괜찮아 보이는데?
아칼리가 bottom 간다. 아칼리가.
맞아 bottom 아 없어.
아, 이거 왔는데?
이거 정확히 다시 내렸는지 몰라 우리.
아 네?
나 와드 해줄게. 야 근데 그냥 온다.
야 뭐야 앞에는
그냥 이거 운영적으로 그냥 이득 받는.
이거 조심해 조심해. 노틸 올라가 노틸 올라가.
잡았어 잡았어.
생각해.
노틸 안 온대 그럼.
잡았어 우리 잡았어 괜찮아.
옹 여기야 옹 여기.
야 노틸 안 온대 규민아. 노틸 안 온대. 올라간다.
top라인 같이 나랑 밀자.
어, 나 혼자 밀 수 있긴 해. 넌
정확히 몰라. 이제 노틸 만해.
같이 밀고 압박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노틸 나 내려온 거 같아.
아칼리 안 보여. 아칼리 안 보여. 아칼리 안 보여.
노틸 내려온 거 같아.
아 미드다 미드다.
육 이거 이 대 거야 그냥?
나 지금 찍을게, 야, 이제 오공 조심해라 진아.
그냥 좀 괜찮아.
아,
칠 렙이라서.
오공 미드. 나 집 갔다 아래쪽 내려갈게.
야 그냥 집안 잡자.
럼블 이번에 밀고 내려가.
이러고 용쪽 우리가 보자. 사이언 그냥 텔포로만 맞춰오면 될 것 같은데.
상대 원딜도 집 갔다.
야 근데 오공 심파다. 살짝 빠지면서 해야 될 듯.
야, 럼블
먼저 치긴 애매할 것 같은데.
모르겠고 일단 오공 심파자 떴습니다.
지금 싸워야 돼요. 이제 보이면 그냥 그랩에서 맞짱 뜨는 거야.
심파자 떴습니다.
떴어요.
혼자 지금 당장 원코어 상태거든요.
자 그래서 칩니다.
에필로그 for you.
네, 전령까지 먹은 상태. 용까지 먹으면 그래도 확실히 운영상 좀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드래곤까지 깔끔하게
네,
먹었어요.
먹었습니다.
니코 이번에 한번 top 붙여서 우리 낚시 한번 해보자.
아.
얘네 그냥 용
얘네 줄 생각도 해본.
이번에 싸우는 거 어때?
내리긴 한다.
이용이긴 해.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싸우자.
어 이번에 싸움 보자.
이번에 교전하자.
나도 왔어. 나도 왔고. 럼블 top 하나 나 미니 시대.
살짝 막자. 살짝 막자.
이거 막아.
그럼 나 이번 턴 이거 미니언 변신 해볼게.
아니, 전령 보는데?
나
나 이거 미니언 변신 해볼게.
전령. 야 용 교환할래?
야 전령 용 칠 거야?
교환하자 교환하자 용 칠게.
알았어.
어, 용
교전해도 돼. 너네 너무 안 쫄아도 돼. 우리 교전 조합이야. 미드를 세게 하자.
나 이거 오는 거 볼게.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나 용 용 치고 있어.
상대 미드 가죠.
못 올라가.
아칼리 아래쪽에서 온다 이거.
이거 내가
아칼리 크게 돌아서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얘들아? 못 쳐.
용 일단 보고 아, 상대 다 막았다.
이거 치면 위험해. 치면 위험해. 치면 위험해.
bottom.
야, 아칼리 bottom이다 아칼리 bottom.
용 먹고 bottom 타고 막아볼래?
아 bottom 타운 나온 거 같아.
나갔다 나갔다.
아 근데 괜찮을 거야. 네. 너 조심해야 돼.
나 지금 싸움 괜찮아?
너. 너 조심해. 아 mid mid 스텔 완전 좋아.
아 전령 쓴다 전령 mid mid mid.
스텔라도 좋아. 없어진다 이제 스텔. 아 미드
괜찮아 더 있어.
아 하나 더 저거 어때? 나 디테트 할 수 있는데 어때?
어 가볼게.
할게.
나 좀, 좀 멀다. 너만 일단 봐봐. 나 럼블 막을게.
노공.
아.
노틸 노공.
많이 깎거든 얘들아.
거기 멀다.
아
이거 미드로 우리도 미드를 쳐야 돼.
미드 일단 가자. 이거 럼블 가고 있어.
이거 내가 볼게.
순간적으로 잘 뭉치긴 했거든요.
아.
체력 좀 많이 깎겠네요.
봤어요? 봤죠? 순간이동 썼어요.
어 텔레포트?
아, 데미지 야무지게.
어, 니코가 왔는데요. 미드
근데 이러면 잘 빠졌고요.
어, 밀었어요.
아니 미드 차 밀었는데요?
밀었어요. 체력 관리가 안 됐어.
어,
이것도 먹어요.
오히려 너무 때리러 가다가 폭탄 밀리죠?
어. 어.
그러면서 야금야금 아칼리 복구
어라라?
허허.
대신에 많이 때려놨으니 본인들도 네.
우리도 밀겠다.
네, 여기 밀자.
이건 뭐 어쩔 수 없고요.
근데 일단 뭐 아칼리
잠깐만. 나 이거 올라갈 테니까 싸움 해볼래?
어떻게 올라간다?
나 천천히 미드 이거 미드 라인 보자 미드 라인.
아, 아 미드 보자 미드 보자.
미드에서 싸우자.
미드다 미드다 이번에 미드다 그럼.
아.
미드 다 올 수 있어?
유치하는
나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유치야.
볼래? 아
아 가 가 가.
가자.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앞에 갈렸다 앞에 갈렸다.
풀 있어 풀 있어 앞에.
앞에
앞에 노플 썼다 앞에 노플. 텔 탔다 상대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야, 야 뒤에 여기 뒤에다 뒤에다 뒤에다.
뒤, 뒤, 뒤,
럼블 봐, 럼블 봐.
야, 야 앞에 봐줘.
럼블 요거.
아, 위험한데. 갔다. 웬만하면 갔다.
규빈이 죽었어.
이겨주냐? 제발.
안 좋다.
일단 얘 잡았어.
버려 버려 버려. 탈탄 살아.
해보자.
어 해보래.
아,
나, 나 없어 스킬이.
너무 갈렸다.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노틸 아래 옆에.
아, 나 이거
오공 아 살아
바론 오십 초.
바로 나네.
살아야 돼.
앞에는 일단 노플 럼블 텔.
음.
아칼리 안 보인다. 보인다. 아칼리가 돼.
우리 시야 뚫기 좀 빡세다. 미드 미드 하면서 나가자.
나 미드 이거 할 거야?
갈 거야.
나 지금
아, 가자, 가자.
풀 없어.
나 대충 눈치는 깔 것 같긴 한데 일단 오케이.
공대.
아 눈치 깔 것 같긴.
미드부터 해봐 미드. 라인 바로다가.
어, 미드
옹 아래다. 미드 하면서 상관 내려쭉 보던가.
나 가고 있어.
되겠다.
상대 미드 밖에 있다. 나 bottom 갈 준비하고 있어.
이대로 다이브 어떤데?
그럴까?
원딜 억까하자고?
안다 안다 안다.
아, 어, 타워를 깼는데?
야, 켜 없잖아.
형 노플이잖아.
이거 다시 사이드로 다시 바꿔야 돼 우리.
아,
아, 나 bottom 갈게.
아 형이
용 오십 초?
나 레드 먹고 빠져볼게.
에 온다.
나 그냥 돌풍 뽑아올게.
빠져봐. 알 수 있어. 럼블 내려온다.
야,
럼블 너 너가 위험한데.
아, 나 들켰다. 나 괜찮아.
오케이.
어 괜찮네요.
어그로 끌게.
야 여기 돌아온 거 조심하고.
거기 조심해봐.
야, 아칼리 있거든?
우리 이거 다시 사이드는 해야 돼.
돌아, 럼블 가자, 빠져봐,
사이드 해야 돼.
응. 사이드 봤다.
용 줄까 그냥 이번에?
탈 거 아야, 용.
아, 미드
아니 왜 왜 교정하잖아. 니코 노플 있잖아. 상대 다 노플이야. 나 이거 맞고.
우리 레드 들어올 수 있다. 야, 위로 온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야, 수정구
바로 쳤다, 바로 쳤다, 바로 쳤다.
어,
갈게, 갈게, 갈게.
수정구 있어 수정구 있어. 천천히 해도 돼.
와드.
나
나 수정구 있어.
아 빨리 해야 돼. 좀 빨리 해야 돼. 좀 빨리 해야 돼.
아 가자 가자 가자.
오천.
가자 가자. 싸움 봐야 돼 얘들아.
아, 온다.
육천.
아 오케이 안 한다.
아펠 노플? 아펠 노플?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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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 어, 이거 노틸 봐도 돼, 노틸 봐도 돼.
천천히, 천천히.
나 끌렸어. 나 하나 빠질게.
아.
여기까지.
미드 라인 다시 가자. 미드 라인 다시 가자. 미드 라인하고 용 가자.
용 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와드 하나 놓고.
서로 유치하고 원딜 돌풍.
용 가자, 용 가자, 용
노틸 노공 노틸 노공.
여기 오는 거 안 봐줘.
럼블 여기 돈다. 용쪽 가자.
아
나가면 어째 바론 치고는 또?
미드 한 라인을 더.
또 미드
아, 라인 해봐. 나 용 치고 있을게.
야, 노틸 풀 Q 조심해라.
아, 이거 미드부터 맞대야겠다.
노틸 풀 Q 조심해.
용 칠만한가?
너 혼자
용 칠만한 거 같은데. 밀고 그냥 아래쪽 가볼래?
훌륭해봐.
핑크다.
어, 갈게.
상대 미드 오는 중.
여기 여기서 한번 살짝 막아봐도 되고.
야
아, 근데 지인이 갈렸다 살짝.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나는 뒷각이 좋아.
여기 막- 막자, 여기서 얘들아.
이거 나는 뒷각이 좋아.
용하자, 용하자.
나 미드 보고 있어 일단. 막는 중.
아, 나 용 치고 있는데 괜찮아?
나 여기서 막을게. 야, 와드 없다, 와드 없다, 와드 없다.
괜찮아,
용하자, 용하자, 용하자.
용해, 용해, 와드 없다.
얘네
바로 간다. 얘 바론 쪽 준비해.
아, 천천히 가 얘들아. 우리 와드 보여? 바론 와드 보여?
얘네 빠졌다.
가도 돼.
짧게. 얘 얘 좀 급해.
얘 대기한다. 나 알바이 먹게.
이거.
아 근데 이제 콜 돈다 애들.
음. 이거 니코 믿고
우리가 자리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다시 mid mid.
자리 좋지 않아?
mid mid.
상대 바론 압박 중.
mid. 나 수정구 수정구 있어.
mid.
바론 바로 관련한다.
아, 수정구 있어 수정구 있어.
어.
아 이거 왔다.
여기 조심.
아직 안 쳤어? 여기서 오공 은신 야 뭉쳐있지 마.
내가 W 먼저 날려볼게.
아,
오공 은신 맞아. 오공 오공 공 맞아. 뭉쳐있어.
일단 빠지면서.
어.
그래 맞아줄게.
아 그래서 용치 아 애매하다 용치기.
아 근데 이게 이겨가지고.
내가 분신 먼저 넣을게.
아, 아 계속 mid 맞대야 될 때 이렇게?
아니 캐틀 혼자 칠래?
근데 너는 안 물릴 수 있어?
아 이 라인 하고 가야 돼. 이 라인 먼저 해야 돼. 이 라인 해야 돼. 이 라인 해야 돼.
바로 무빙이야 방금? 살짝?
아, 아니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아 친다 이번에 친다 쳤다.
쳤어?
아, 예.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근데 이거 나 여기 핑크 받을게.
아
오공 봐줘야 돼.
사이온이 먼저 가져야 돼 이거. 나 내 앞으로.
갈게.
야 조심해 회종이 회종이 조심해. 여기 아 조심해 회종이 회종이 조심해. 여기 돌았어 여기.
아 이거 치고 있으면 이거 먹혀 이러면.
야 간다.
나 아칼 여기 있어? 아칼 옆이야 아칼 옆이야.
아칼리
안 봐, 안 봐, 안 봐.
나 죽었어.
아칼 옆이야 아칼 옆이야.
아칼리
안 봐, 안 봐, 안 봐.
나 죽었어.
아.
아이고야.
근데 라인이 멀어서 끝날라나?
끝난 거 같은데?
아니야 바로 나간다. 아 이거 좀 빨리 뚫어줘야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니까 방금 노틸이 점프시 있었던 거야?
아 노틸 점프시에 너 내 공풀 박은 거야.
아,
어 머리 안 되긴 한다.
아니야 아니야 치지 마. 네.
시야 쳐 쳐 쳐 이제 쳐.
야 얘네 치는 거 같은데.
어.
야 시야 시야 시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저 뒤에.
아 시야 너무 무서워.
없어, 우리 예.
아칼리 위치.
어, 사이온 먼저 넣고.
어 약간 애매한데?
분신 끝나고 와! 아 시야 너무 무서워. 야 바이블 잘 숨어 있었다.
이거는 더 볼 필요도 없이
아이고 터져요.
대승
디더블유지
와.
승.
와 미니언 있었으면 게임 끝났는데.
한 명도 안 죽었어요. 깔끔하게 퍼펙트입니다.
퍼펙트 에이스.
바이블 백크 하이파이브 쫙!
이게 도미 뽑고 해야겠다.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아 뭔가 교전을 우리가 해야 될 때 너무 안 해가지고 이 교전 타이밍이 좀 애매해졌네.
발각이 나오네.
네. 어, 야, 일단 라인 받으면서 하자, 라인 받으면서.
아 풀 뭐 빠졌냐?
방금 오공 아마 쓰지 않았을까 오공?
앞에.
아마도.
이렇게 셋 빠진 듯? 럼블은 안 썼어. bottom 쪽.
럼블 쪽 갈게.
상에 bottom으로 나온다.
얘 bottom 버렸다. 아 mid 버리고 bottom 온다.
이거 아래 조심하고.
나 이번 턴- 아, 나
bottom에 싸움 가서 천천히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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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보자.
끌려봐.
끌려봐. 아.
mid 타워.
mid.
아.
도미닉을 사올게.
살 수 있어?
어.
아펠 나 이번에 픽 봐볼 것 같아.
기다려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하자 하자.
내가 먼저 갈게.
이거 나온 봐볼게.
기다려, 나 좀 거리 있어. 해봐.
아펠 본다.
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근데 돌풍이 있어.
못 가, 지금 못 가?
빠지면서 빠지면서.
앞에부터? 오공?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펠 볼게. 아펠 못 봤어?
나 스팜 갔다 올게.
어, 와봐,
돌풍 있어. 돌풍 있어, 걔.
볼게 볼게 볼게.
봐봐 그냥.
소식에 소식에 어, 소식에.
볼게. 맞아 맞아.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오공 빠져, 오공 빠져. 이거 bottom 밀어야겠다.
나이스.
어.
아니 진짜 와, 노큐의 모험 투가
여기까지 왔어요. 무너지나요?
예, 본인들이 그래서 어, 예.
어, 앞에 노플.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어림도
어, 근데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예, 빗나갔거든요. 빗나갔으면
아이고 아이고.
받아야지.
우리 안 합니다.
어, 그래도 리신이 다행히 발로 차서 잘 막았네.
앞에 지키면서 앞에 지키면서.
했는데.
오, 더 밟았어, 더 밟았어.
어, 어, 오규민!
어, 잠깐만요. 잠깐만.
와!
더 밟았어요.
아, 니코의 만개 변수!
오뀨, 오뀨, 오뀨. 잠깐만요.
아니,
노큐의 대모험!
노큐의 대모험!
노큐의
와, 오규민!
으라차차 한판 뒤집게 우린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와.
끝난 줄 알았냐?
한 번 더 간다.
아직 안 끝났다.
와.
bottom 이 차까지 이 차까지 욕심 내볼 만한데 어차피.
이 차 가보자. 이거 어차피 앞에 로공 안 오면
어차피 텔이 태어나려면 좀 많이 남아서 이거 나 혼자 먹을게. 다 빼봐. 지금 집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밀리오만 살짝 가져가.
이거 내가 앞에
같이 빨리 쉬자. 같이 빨리 쉬자.
혼자.
앞에 좀
나 이거 칼부 먹으면은 대깨비다.
리신이 필요 없긴 한데.
나 가인 빠르게 사올게 이거 이십 초.
사와 사와. 야야 가인 사오고 용 혹시나 하면 주고 바로 뚝시야 뚫자. 빨리 빨리 얘들아.
오케이.
아.
야, 용 줘, 용, 용 주고 우리 미드 정글 풀 기다려. 확실히 용, 바론에서 하자.
나 근데 용쪽 대기는 딱, 딱 넣어.
아, 필요 없어.
다른 쪽을 보자,
필요 없다고. 바론에서 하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불편해 지금 용에서 싸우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와드 다 썼다.
아 씨발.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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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버려. 끝나야 끝나지 마 봐봐.
버려 버려 버려.
어 버려 제발 빼줘. 이콜라 나와 얘들아. 아 근데
바로 이십 초.
어.
오공 노플.
끝날 만도 한데.
라인만 잘 막아.
아니, 안 끝나, 안 끝나.
아니면 쌍타 앞에서 막을래?
아 쌍타에서 막자. 최대한.
아 용 간다 용 간다 용 간다.
아.
나 이러면 나 바로 빨리 가서 와드 받고 올게.
근데 바로 야 오공 노공.
노플 노플에 노플에 돌풍도 쓴 것 같아. 먼저 돌풍에 그리고
바에게 못 먹나? 바에게는
없어 없어.
노틸 왔어? 노틸은 막으러 왔다.
바로 칠 거야 바로 칠 거야 종아.
뺄게.
어, 어 싸움할 만하냐?
캐틀 오면 아마 바로는 먹히거든 지금? 템이 좋아서.
일단은 캐틀 초식에 있어 아펠리.
일단은 니코가 카 kiting 얼마나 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나 체감만 볼게 천천히.
아칼리 안 보여.
노틸 우리
아칼리 안 보인대?
아까 안 보여?
지도는 걸
야 이거 하지마 싸움은 하지마 얘들아.
노틸 풀 빠진 거고.
개빡세 보여. 싸움은 안 돼.
난 빠졌어. 갖고 와.
일어나. 어,
너 보러 간다.
우리 캐틀 기다리는 거긴 한데 계속.
바로
캐틀 오고 있어.
럼블 위험해.
아, 죽었다.
너 빠져라.
미드 해볼래?
이거 갈렸어. 상에 갈렸어. 알칼리 갈렸어.
우리 캐틀 기다려야 돼 얘들아.
럼블 여기.
캐틀 좀 더 멀어.
아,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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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얘들아.
빠져봐 빠져봐.
기다려 기다려 내일 주문.
이거 봐줘. 이쪽 봐줘. 이쪽 봐줘.
우리 쪽 미드로 합류해. 미드로 합류해.
아, 미드 라인 좋아. 오늘 좋아. 잘했다.
여기 핑크.
다시 바론 어때?
우리 턴인데? 이거 우리
우리가 치자. 앞에 좀 몰자. 상대 스펠 빠진 거 체크하고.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와드 없어.
나 와드 없어.
어때? 칠만해?
나도 와드 없어.
치고 앞라인 보자. 상대 빠져줘.
야, 옹 여기 있다, 옹 여기 있다.
오공 노틸.
야, 옹 여기 있다, 옹 여기 있다. 옹 노플이야.
나 여기서 공각 볼게. 나 여기서 공각 볼게.
야 아래 니코 쪽 봐달래.
어.
아칼리 아칼리 왼쪽에서 온다.
싸움 볼게 싸움.
근데 나 이거 나 들켰어 나 들켰어.
아. 이런 아래쪽 살짝 나가봐.
피 많이 갈긴 했다. 피 많이 갈긴 했다 노틸.
피 많이 빼놔.
바론 쳐볼래?
왼쪽에 아칼리야. 이거 그랩 막아줘야 돼. 어, 오른쪽 아칼리다.
이거 피 너무 야 피 너무 잘 깔았는데?
아, 노틸 봐, 노틸 봐, 노틸 봐, 노틸 봐.
야, 오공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오공 봐, 오공 봐, 오공 봐.
잡아.
살짝 오공부터 오공부터 오공부터.
오공 봐.
바로 안 돼. 더 더 됐어 더 됐어 더 됐어 더 됐어 더 됐어.
오공부터.
바로 바로 바로
미드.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그냥 미드 가서 끝내는 거 안 되지? 바로 먹고 미드 가서 끝내볼래? 되나?
그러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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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그러면은 야 혹시 리스크 없어야 되는데.
야 미드 라인 크게 해봐. 진아 미드 라인 크게. 이번에 미드 끝낼 거야 우리.
아 야 잘못해서 끝나면은 게임 끝난다.
아 해보자 해보자.
아야 할만해.
이거 내가 그냥 풀로 박는 거 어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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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초식에서 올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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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빨리 텔 타고 와 빨리 텔 타고 와.
삼십 초야.
야, 궁 이십 초. 럼블 풀 썼나?
럼블.
몰라 몰라.
아니야 안 썼을 거야.
나 이번 턴 그냥 그냥 바꿀게.
아
야 오공 노틸 나온다고 생각하고 오공 노플이야.
아, 오공 노틸.
밑에 아칼리 밑에서 온다. 와드가 없네.
나 와드 없어.
여기까지 할래? 네, 할만해? 해보자.
살짝만 가볼까?
야 뒤에 아칼리 도, 아니다 아칼리
아칼리 정면, 정면, 아칼리 정면.
빼자 빼자 이거 아니다. 각 안 나오네. 해볼라니까.
규민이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야, 여기 대기 한번 타보자. 빠진 척하고.
아 근데 여긴 바로 버프 때문에 안 보여. 된대.
괜찮아.
아 빼 빼. 여기서 하던가 할 거면 여기서 하던가.
맞아 맞아 맞아.
아
집 가자 그냥. 와드 없어. 아 게임 게임 이거 날먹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자. 저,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가자.
어 천천히 천천히 레드 먹고. 네.
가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top으로. 빼 빼 회종아 나 이거 뺄 거야 집 갈 거야.
미드 아예 안 할 거야?
시야 잡았어?
미리가 미리가 갈 거야 집 갔다가.
미드 한 라인 안 할 거야?
이거 그냥 니코가
아, 오케이 빠져 빠져. 캐틀 없어 캐틀 없다. 빠져 빠져.
멀리서 한번.
오공 이니시 조심해. 세게 하는 거.
오공 어차피 노플. 아 이제 풀 탔다.
아, 옹 가인 없어. 야 이제 쫄지 말자. 이제 웬만하면 이길 것 같아.
이거 상대 위치 안 보이나?
니코 블루도 줘라.
아 앞에 가인이다.
가자 가자.
내가 할게.
우리 싸움 나면 무조건 뒤로 빠지면서 내가 그랩 최대한 맞아줄게.
아,
Top으로 가는 중.
이거 아칼리가 무조건 옆으로 올 거야 오공하고. 그거만 잘 찾아야 돼 우리.
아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봐줄게.
밑에라도 정도
어. 나 뒤에다가 그냥 와드 받고 올게.
어 좋다.
아, 야 노틸 여기. 쏘종게 빠졌다. 여기도 조심.
내가 노틸을 그냥
보이지?
아, 오공 옆에?
나 더 밟았어.
야, 오른쪽 보던가, 오른쪽 보던가.
아니, 아니, 오히려 앞으로 덫으로 끌 유도하는 게 어때?
아.
아, 오공을 보던가.
핑크만 지울게. 오공 밀려나왔어.
공을 써줄게.
어, 좋다. 내가 플래시공 할 때. 애매해.
노틸 공이 노틸 풀 있다.
노틸 풀 때문에.
아, 야, 근데 오공 안 보여, 오공 안 보여.
아칼리 안 보여. 아칼리 왔다, 아칼리 뒤었다, 아칼리 뒤었다.
아, 아칼리 봤어. 표정.
나 풀 쓸게.
제발.
한 마리 받을게. 노틸 노플이야.
아, 천천히.
공 볼게.
빠지면서.
아펠.
아펠 죽었어?
한 마리 봐줘.
앞날 봐줘. 캐트 봐줘, 캐트 봐줘.
규민이 봐줘.
아펠 가인, 아펠 가인. 없어.
아, 천천히 가보자.
아펠 죽었어.
이겨내. 야, 어떻게 이겼어? 믿어, 믿어. 야, 존나 잘했다.
다행이다, 얘들아.
존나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얘들아.
듀에보투가 결승에서 나라팀을 만납니다.
와, 씨발 이걸 이겨?
이길만 했어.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씨발 진짜. 어떻게 이겨?
씨.
아, 이걸 이기네.
와, 뽕 지린다 근데 이거. 와.
야, 너 진짜 잘 고맙다.
와, 존나 잘했다. 아니, 병신들 아니.
와.
아, 왜 전력구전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병신들 싸움 이기는데 그 쫄아 있어.
아,
씨발, 와, 이거 다행이다. 미친 새끼들.
씨발.
와, 진짜.
씨발.
아,
아, 씨발 이걸 이겨 미쳤다 진짜.
아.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긴 거. 와, 뽕 지린다. 와.
와, 근데 진짜 다행이다.
와, 시간당 존나 하네. 와.
와, 진짜 야, 마지막에 진짜 다행이다. 와.
아,
나 딸려가지고 나 지는 줄 알았어.
아, 네. 진야에서 너무 잘했다.
아.
아니, 여기서 건지 poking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와, 개맛있다. 저거 안 죽어? 아, 씨발 저걸 이겨? 와.
우와, 이걸 이겼네.
와, 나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이겼냐 진짜. 망골드 불리한 게임 아니었어? 체감상?
와, 야 진짜 망골드 불리했어 내 생각에.
나 조합도 저기 괜찮은데 어떻게 이겨?